암 관리 시에 체중이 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산하 세계암연구재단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비만은 폐경 전 유방암, 식도암, 폐암, 비인두암, 방광암, 피부암을 제외한 모든 암에 나쁘게 작용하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살이 찌지 않도록 관리하셔야 합니다. 살을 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요즘 유행하고 있는 저탄고지식이나 수십 년간 각광을 받아왔던 고단백식이 등이 있지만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 방법은 살은 빠지지만 암에는 좋지 않은 방법들이기 때문에 절대로 추천할 수 없습니다. 비건 저탄고지식을 주장하시는 분도 계신데 순채식으로 저탄고지가 가능하다면 암에도 나쁘지 않고 살도 뺄 수 있으리라 생각되지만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잘 모르니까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통곡 자연식물식입니다. 말이 약간 어렵죠? 그런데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현미, 통밀 등을 통곡이라고 하죠. 빵은 통밀빵을 먹으란 말이고 밥은 현미밥을 먹으란 얘기입니다. 식물식은 채식입니다. 그런데 채식이라고 모두 건강식은 아닙니다. 채식을 하되 자연의 형태를 최대한 유지한 상태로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감자나 고구마는 건강에 좋은 식품이지만 그걸 가공한 감자칩이나 고구마칩은 건강을 해칩니다. 통밀은 건강에 좋지만 도정하고 분쇄해서 밀가루로 만들면 조금 건강에 해롭고 거기에 우유, 계란, 버터 등을 섞어서 빵이나 과자를 만들면 많이 해롭습니다. 통밀 채식빵은 건강에 좋고 살도 빼주지만 가공하면 건강에도 해롭고 살도 찌게 됩니다. 통곡 자연식물식을 하시면 배부르게 먹어도 살은 빠집니다. 한 달이면 보통 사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는 쉽게 빠집니다. 석 달이면 십 킬로그램이 빠질 거란 것을 보증합니다. 건강에도 좋고 살도 빠지는 통곡 자연식물식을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